순종하는가 하더라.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아멘. 오늘 세 가지 이렇게 테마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요. 등불 비유에 대한 말씀과 또 예수님의 그 형제들이 찾아온 것, 또 풍랑을 잠잠, 잠잠하게 하시는 이 사건이 이렇게 연속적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 특히 이 바울 사도가 무언가를 이, 이야기하실 때 보게 되면 그 이야기를 하실 때 그냥 이야기하시기보다는 무언가 교육을 위해서 그 하시는 이야기와 그 이렇게 스토리가 있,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 뜬금없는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지만 뭔가 맥락이 있고 줄기가 있는 경우들이 있고, 그 특히 이 그 사도 바울은 어, 특히 탁월한 이렇게 목사님이셨고 탁월한 어떤 선지자였고 탁월한 어떤 선교사였지만 탁월한 교사이기도 하셨습니다. 탁월한 교사이기도 하셨기 때문에 뭔가 반복적인 이야기를 하시기도 하시고, 이런 어떤 우리의 삶에 대해서, 우리의 삶의 변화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그 변화될 것인가, 또 삶을 어떻게 예수님 닮아갈 것인가, 이런 부분에 초점을 맞추, 맞추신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요한, 그 로마서 같은 경우에 보면 앞에 일 장에서부터 그, 그 십일 장까지는 어떤 이론적인 부분, 교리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이야기를 하시다가 십이 장 들어가게 되면서 실천적인 부분, 삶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 서신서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서신서들도 보게 되면 대부분의 이렇게 이론 어떤 교리적인 것과 함께 서신서는 삶에 대한 그 책망이라든가 삶을 어떻게 이제 바꿔야 되나, 이렇게 삶을 어떻게 세워야 되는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누가복음에서도 보게 되면 그 탁월한 이 바울 사도의 이 제자였던 이 누가가 그런 어떤 모습이 있다는 거죠. 우리의 삶을 어떻게 변화할 것인가, 우리의 삶을 어떻게 주님 보시기에 또 기뻐하실 만한 그런 제자가 되게 할 것인가, 이런 어떤 이야기를 하고 계신데요. 저번 주에는 이게 천국 비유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비유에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나누게 되었습니다. 씨 뿌리는 비유에 길가에 떨어진 씨가 있었고, 돌짝밭에 떨어진 씨가 있었고, 가치밭에 떨어진 씨가 있었지만 그 대부분의 많은 씨가 좋은 밭에 이렇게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좋은 밭에 떨어진 이 씨앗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또 지키어 인내로 열, 열매를 맺는 자다, 이렇게 표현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열매를 맺는 자라는 이야기가 끝난 다음에 <clears throat> 등불 비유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 등불이라는 이 등불 비유를 통해서 이 말씀 자체가 이제 등불이다 라는 표현도 되고, 또 그리스도인 자체가 등불이다 라는 표현도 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마태복음에서 보게 되면 산상수훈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라고 이런 표현도 하고 계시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빛으로 오셨다. 예수님 자체가 빛이다 라는 이런 표현을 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 말씀 자체가 빛이라 라고 표현하고 계시고, 어, 빛이라 이렇게 표현을 하고 계신데, 참고로 이건 어, 비유이지만 우리들이 좀 많이 좀 깨달아야 될 비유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보면서 참 이것이 빛이다, 이런 마음이 드실 때가 있나요?
아멘.
예, 이런 어떤 마음이 또 이런 확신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더 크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반대로 보게 되면 빛인데 그러면 어둠이 있습니다. 어둠이 어디냐라고 이야기를 하면 이 말씀 속에서 이 세상이 어둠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세상이 어둠으로 보이나요? 세상은 어둠 속에 있다. 모든 사람들이 멸망으로 가고 있다. 지옥으로 가고 있다. 죽음으로 가고 있다. 자, 무지몽매한 삶을 살고 있다 라고 이렇게 느끼시나요? 그런 느낌이 또 그런 확신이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상은 자기가 어둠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광명의 천사같이 자기가 빛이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세상은 이 지혜가 빛이라, 그래서 탁월한 지혜를 보입니다. 어떻게 보면 믿는 자들보다 더 지혜로운 것 같아요. 과학이 더 발전하고 지혜가 발전하고 지식이 발전해서 어떤 면에서 보게 되면 믿는 자들이 더 미련해 보이고 어리석어 보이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말씀 속에서 어 분명히 확신을 주시면서 우리들에게 이야기하시는 것은 우리가 빛이라는 거예요. 믿는 자들이 빛이고 세상이 어둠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많은 사람들이 이 철학을 이야기하면서 철학이 빛이다 이야기했습니다. 그렇지만 철학이 빛이 아닙니다. 또 요즘엔 과학이 빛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요즘에 아주 더 노골적이어가지고 돈이 빛이다, 물질이 빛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요즘엔 사람들이 너무 삶에 지쳐서 그런지 뭐 영적인 거 이런 거 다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뭐 영적이고 뭐 이런 거보다 그냥 오늘 잘 먹고 잘 사는 거, 현재 잘 먹고 잘 사는 거, 그냥 죽기 전에 잘 먹고 잘 사는 게 최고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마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세상 속에 오직 이 말씀이 비치고 또 이 세상은 어둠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유일한 빛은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말씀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 십칠 절 십팔 절 한번 같이 한번 또 읽어볼까요?
십칠 절 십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숨은 것이 장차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 없고 감추인 것이 장차 알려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라. 누구든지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줄로 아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하시니라. 아멘.
십칠 절 보게 되면 숨은 것이 장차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 없고 감추인 것이 장차 알려지, 알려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이런 표현을 통해서 마지막 날에 이르르면 모든 것이 다 드러날 것이라는, 이 세상이 어둠이었다는 거, 또 이 세상이 멸망의 길로 사망의 길로 갔, 갔었다는 것이 다 드러나게 될 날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분명히 심판이 있습니다. 심판이 있고 형벌의 날이 있습니다. 그런 날이 분명히 우리들에게 다가올 것이고 또 우리들에게 그런 날이 드러나게 될 것이다 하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십팔 절 보게 되면 이 부분은 약간 또 이해가 되지 않지만 누가복음에서 특히 이 부분을 이렇게 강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 누구든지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줄로 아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하시니라. 어, 누가복음의 그 비유 가운데 그 므나 비유가 있습니다. 세 명에게 한 므나씩 주게 됩니다. 한 므나는 금은을 계산하는 단위입니다. 어떤 면에서 금 한 므나를 줬다면 좀 이렇게 비싼 양, 어떤 비싼 돈을 준 것 같습니다. 그랬는데 이 한 므나를 가지고 한 사람은 열 므나를 남겼습니다. 그 열 므나를 남겼을 때, 어, 이 찾아오신 그 예수님께서, 어, 찾아오신 왕, 왕께서 그 열 므나를 남긴 그 종에게 열 고을 권세를 주셨다. 그러니까 심판날에 이런 어떤 축복을 주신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다섯 므나를 남긴 사람은 다섯 고을의 능력과 권세를 주신다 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한 므나를 가지고 이 수건으로 싸서 감추어 두었던 이 달란트 비유와 같이 감추어 두었던 이 사람은 책망을 받고 그 한 므나가 뺏겨가지고 열 므나를 가진 사람에게 주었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하는 사람은 더 잘하게, 더 잘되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이 원리는 이 생육하고 번성해서 땅에 충만하게 하시는데 더 잘되게 하는 사람은, 잘하는 사람은 더 잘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의 모습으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 그, 그날에 이르르면 이러한 모습이 드러나게 된다는 거죠. 어떤 면에서 밝은 빛은 더 밝게 빛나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 이 빛이라는 것은 참 이 등불이라는 것은 대단한 어떤 그 빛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지금은 뭐 이렇게 빛이 너무 많고 이 밤이라는 개념이 크게 이렇게 있지 않습니다. 근데 가끔씩 시골을 간다라든가 저 이렇게 특히 이렇게 어둠이 내리는 곳을 한번 가보면 이 빛의 소중함을 가끔씩 느끼게 됩니다. 어린 시절 이렇게 시골에 이렇게 놀러 갈 일이 있다 가끔씩 있어서 이렇게 내려가 보면 뭐 그 당시에도 이렇게 빛이 있기는 했지만 보게 되면 이게 얼마나 이렇게 짙은 어둠이 뭔가를 뭔가인지를 느끼게 됩니다. 그믐 같은 때 이게 달도 안 뜰 때 보게 되면 이 한 치 앞을 모르는 어둠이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참 빛이라는 거는 참 이렇게 큰 의미를 갖게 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이 말씀이 빛이다. 또 그리스도인이 빛이다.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저희들 어, 주님께서 이렇게 약속해 주신 이 확신을 가지고 이 세상이 어둠이고 또 어디를 갈, 갈지는 몰라 하는 부분도, 부분도 분명히 있지만 또 우리의 인생 가운데 나, 내가 빛이라고 하셨는데 정말 내가 갈 길을 모르겠어요. 이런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님께 간구하고 주님의 인도를 구하고 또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빛으로 임하시고 또 빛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테마로 이제 넘어가게 돼서 보게 되면 어, 예수님께 찾아온 예수님의 가족 이야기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어, 이 당시에 예수님께서는 삼십 세까지는 이 사생애를 사셨다라고 표현합니다. 어, 이 당시에 삼십 세라고 한다면 나이가 이렇게 적은 나이가 아니었을 것이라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 당시에 분명히 많은 사람들이 한 육십 세, 칠십 세가 되면 어, 이렇게 돌아가시는 경우들이 많았을 거라고 추정을 하는데 삼십 세 정도 되는 나이는 어떤 면에서 많이 이렇게 성숙한 나이고 어느 정도 무언가 이렇게 꽉 찬 나이라고 할 만큼 어느 정도 된 이렇게 나이였을 거다 이렇게 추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삼십 세까지 부모님을 잘 이렇게 모셨고 또 가족을 잘 돌보는 어, 사람이었던 그 예수님이 갑자기 공생애를 산다고 집을 떠나온 것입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추정하기를 그 야사에 의하면 이 그 요셉이 일찍 돌아가시지 않았겠느냐. 그 요셉에 대한 이야기가 지금 계속 그 공생애 기간 동안엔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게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 이야기만 나오기 때문에 이 그 요셉이 일찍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 장남이었고 그 장남으로서 이제 이 가장의 역할을 했던 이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을 하신다고 떠나오니 떠나 나오시 이게 나온 그 사건이 일어났기 때문에 그 동생들이 이 형을 미워하지 않았겠느냐. 어, 형이 왜 이렇게 가장으로서의 역할을 담당하지 않고 가족을 버리고 이 공생애를 이렇게 하느냐라는 것 때문에 이 여러 가지 의미로 이렇게 찾아왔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형이 걱정돼서 온 경우 마음도 있었고, 한편으로는 형이 뭔가 이렇게 잘 된 것 같아 보이기 때문에 어, 가정이 어렵기 때문에 형에게 좀 도움을 구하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었느냐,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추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추정을 가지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좀 매몰찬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갑게 이렇게 가가지고 이 가족을 만나가지고 아, 어머니 잘 계셨나요? 건강하셨나요? 별일 없으셨나요? 뭐 동생들을 또 반갑게 맞이, 이렇게 맞이한 것이 아니고 매몰차게 뭐 형제가 아닌 것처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우리들에게는 참 이 말씀이 위안이 되기도 하지만 형제의 입장에서, 어머니의 입장에서는 참 이 말이 기쁘지 않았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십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하시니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예수님께서 자기 어머니와 자기 동생들은 이 사람 이들이기 전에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행하는 사람들이라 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어, 이 어머니 마리아와 동생들은 기분이 좋지는 않았을 거다 이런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듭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먼저 등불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시고 우리들을 빛이라 이야기하셨는데 이 빛의 모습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행하는 모습이 바로 이 등불의 모습이 아닌가 하는 마음을 다시 한번 갖게 됩니다. 이 누가복음의 이 특징 가운데 또 하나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지켜 행하는 것, 이것에 대해서 강조를 많이 합니다.
로마서 보게 되면 이 바울은 우리들에게 이신칭의를 강조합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었다 라는 것에 대해서 강조를 합니다. 그 강조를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그럼 아무것도 안 해도 되네요. 그냥 은혜로 다 얻으면 되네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게 되면 과거에 있었던 이 율법 선생에서 예수 신랑을 만나서 예수 신랑을 따라 살아가게 되는데, 예수 신랑을 만나 따라가게 된다면 예수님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 뜻대로, 예수님이 원하시는 말씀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예수님 원하시는 대로 살지 않고 신랑 같은 예수님대로 살아가지 않고 지 멋대로 살아가게 되면 어떻게 되죠? 파혼당하고 이혼당하는 거예요. 어떤 부부지간인데 남편이 정해놓은 뜻과 남편이 정해놓은 어떤 법칙대로 안 살고 아내가 자기 멋대로 사는 거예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고 자기 뜻대로 살고 남편의 생각은 전혀 하지 않고 또 음행하고 이렇게 돼보세요. 그럼 어떻게 돼보겠나요? 나중엔 파혼당하고 이혼당하는 거예요. 어떤 부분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신랑을 얻은 것은 맞습니다. 그렇지만 믿음으로 신랑을 얻었으면 또 믿음으로 얻은 그 신랑의 뜻과 그 마음을 우리가 잘 헤아려서 살아가는 것이 이 신부된 자들의 도리입니다. 그리고 마땅한 일입니다.
아멘.
여기에서 보게 되면 이 바울은 그런 강조를 많이 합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을 보게 되면 똑같은 이 그 예수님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가 어, 내 형제요, 뭐 자매다 이런 표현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지만 이 누가복음에서는 강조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행하는 자가 이, 어, 그 자기의 형제고 자매다, 또 어머니다 이런 표현을 하고 계십니다. 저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잘 듣고 행해야 됩니다. 어, 이 세상에 지금 요즘 시대는 권위가 없는 시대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떤 면에서 그게 나쁜 점도 있지만 그 좋은 점도 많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시대에 어떤 윗사람에 대한 권위가 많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대통령의 권위도 없어졌고, 또 선생님에 대한 권위도 없어졌고, 부모에 대한 권위도 없어졌고, 모든 것, 어떤 이 권위라는 것 자체가 좀 부정적인 의미로 흘러가 버리는 시대가 요즘의 시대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말씀에 대한 권위도 없어져 버립니다. 그냥 말씀은 뭐 지키면 좋고 안 지키면 그냥 뭐 그냥 넘어가고.
이런 생각을 갖고 있을 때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들이 두려워할 줄 알고 참으로 철저히 지켜가는 그런 마음이 저와 여러분들 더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 그 시대 시대를 보게 되면 그 부흥의 시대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부흥하고 그 시대에 어떤 영적인 어떤 축복이 있고 영적인 은혜와 능력이 일어나는 그 시대가 있었습니다. 종교개혁 시대를 보게 되면 종교개혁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어떤 각성이 일어나게 되면서 그 시대에 하나님의 은혜를 부으시고 어떤 축복을 부으시고 또 성령 충만함과 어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막 전국 각지로 막 퍼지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때에 그 일어나는 그 특징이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깊은 각성과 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충성과 순종이 일어나게 될 때에 이런 어떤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십팔 세기, 십구 세기도 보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 앞에 회개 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기의 삶이 잘못되었다. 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기가 충성하지 못했다. 라는 어떤 깊은 회개의 운동이 일어나게 될 때에 또 하나님 은혜를 부으시고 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또 천구백팔십 년대 보게 되면 우리가 성령 충만 어떤 성령의 운동이 많이 일어나게 되었는데 성령의 운동이 일어나게 되면서도 말씀에 대한 어떤 열정이 있었습니다. 모든 신앙에 대한 열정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자 하는 깊은 열정이 이렇게 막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무엇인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깊은 각성과 어떤 순종과 충성이 일어나게 될 때에 하나님 그 시대를 축복하시고 그 시대를 변화시켜 가십니다. 우리가 이 그 바울이 두 번째 테마에서 강조했던 것 같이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어, 말씀을 저희들이 잘 듣고 권위를 잘 드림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말씀에 저희들 충성하고 순종해가는 모습으로 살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어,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또 순종하는 자들은 또 행하는 자들은 또 하나님의 형제, 예수님의 형제, 자매다 이렇게 표현하셨던 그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세 번째 테마에서는 우리들에게 풍랑을 잠잠하게 하시는 이 모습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참으로 이 장면을 보게 되면서 참 이렇게 재미있는 그 모습이 하나가 나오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대부분이 어부였습니다. 베드로, 야고보, 안드레, 요한이 어, 그 어부였듯이 이 다른 이 사람들도 어부로 추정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디, 어, 도마도 아마 어부였지 않았느냐, 만 이런 어떤 이야기가 있고, 또 많은 그 친구들이 어부 출신의 분들이 많았던 것으로 이렇게 추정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갈릴리 호수에서 이 어부 생활을 했으면 갈릴리 호수의 이 산전수전을 다 겪은 사람들입니다. 한마디로 풍랑, 풍랑도 만났을 것이고, 또 어떤 부분에서 이 잔잔한 그 파도도 만났을 것이고, 다양한 모든 경험을 다 했을 상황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많은 어부 출신에 있었던 이 제자들이 풍랑을 만났는데, 풍랑을 만나가지고 뭐라고 표현하냐면 죽을 위기에 놓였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하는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아멘. 참 이게 뭔가 앞뒤가 바뀐 것 같습니다. 그 바라, 어, 바다와 그 어떤 그 호수와 풍랑과 어떤 물결과 이런 것에 대해서 능통했던 사람이 어부 출신인데, 어부 출신들의 이 고백은 어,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죽을 위기에 지금 처해 있다라고 표현하고, 반대로 이 바람과 바다를 잘 모르고 계실, 어, 전혀 모를 것 같은 이 목수 출신이었던 이 예수님은 거기에서 잠을 주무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참 뭔가 아이러니하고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이 이 장면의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면에서 우리가 자신 있고, 아, 내가 이거 잘할 수 있다, 내가 이거 잘한다, 나는 확신한다 하는 일을 우리가 그 일 때문에 풍랑을 만나고 어려움을 만나고 내가 죽겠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호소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일어나셔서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며 잔잔하라 라고 이야기하시는 이런 고백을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어, 내가 자신 있고 내가 확신하고 이런 것들이 무너지게 될 때에 우리를 더 겸손하게 하시고 우리를 더 깨트리시고 우리를 더 만들어 가시는 역사가 그 안에 있는 줄 확신합니다.
아멘.
또 예수님, 이러한 모든 바람과 물결을 잔잔하시 하실 만큼 자연과 이 모든 만물의 초월자가 되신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아멘.
그리고 이 문제가 다른 문제가 아니고 믿음의 문제다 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이십오 절 보게 되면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라고 이렇게 꾸짖으십니다. 너희들이 열심히 안 했기 때문이 아니다. 또 너희들이 충성하지 못했기 때문이 아니다. 이 믿음의 문제다 라고 이렇게 표현하실 때가 있습니다. 어, 무엇인가 이 말씀을 접하게 되면서 제 자신에게 물어볼 때가 있습니다. 내가 정말 예수님을 믿는가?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잘 신뢰하는가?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잘 충성하게, 충성되게 잘 하면서 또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또 믿음으로 나아가는가? 이런 생각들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됩니다. 굳이 예수님께서는 믿음의 문제로 이야기 안 하셔서도 되는데 굳이 이 문제를 믿음의 문제다 우리들에게 이렇게 가르쳐 주시고 계십니다. 우리는 또 예수님 안에 이 말씀이 등불이다, 빛이다 이야기하고 계시고 또 이 세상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또 잘 지키고 또 열매 맺는 자가 되기를 원하시고 또 이 세상의 모든 풍랑을 만날 때 풍랑을 잠잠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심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저희들 주님 앞에 정말 주의 말씀을 진리로 알고 절대 진리로 알고 저희들 잘 듣고 잘 지키면서 저희들이 찾아오는 풍랑 예수님 의지하여서 잘 넘고 또 열매 맺어가는 삶이 되시길 주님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기도할 때 저희들에게 하나님 말씀 잘 듣고 지킬 수 있는 그런 환경과 여건을 만들어 주시고 또 이 풍랑 앞에 믿음으로 이 풍랑들을 잘 넘어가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참으로 저희들 미련하고 어리석기만 합니다. 참으로 주님 보시기에 참으로 부끄러운 모습들 뿐입니다. 그러나 저희들 삶 가운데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기를.